자, 한번 일단 눌러보면 점프. 왼손 오른손. 어? 거짓말. 키가 까먹었어. 앞으로 가는 게, 아, 이거구나. 자, 밟고 밟고. <laughs> 맛보기. 자. 먹고. <laughs> 어라? 그냥 갈까? 그래, 그냥 무시하고 가자. 왼손 뿌려. 그렇지. 넘어가고. 어? 나 좀. <laughs> 잉? 어? 피하기. 먹고? 먹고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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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짓말. <laughs> 나 좀 약간 좀 못하는 듯. <laughs> 아!
저기 그만 옷 좀 벗겨주.
1시간이. 100, 100. 내가 이렇게 게임을 못할 순 있는데, 1시간 지나. 진짜 협태만큼은 안 된다. 진짜 안 된다. 협태만큼은 진짜 안 돼. 절대 안 돼. 죽어도 안 돼. 진짜 절대 안 된다. 죽어도 안 된다. 네. 그래요?
힘내! 더 힘내! 도망가지 마!
도망가지 마. 넌 할 수 있어.
집중해, 집중!
알았어요.
포기하지 마!
Yes,
정신 차려!
진짜 내가 5시간 동안 못 깨면 사람이 아니다. 사람이 아니야. 어? 내가 5시간 동안 못 깨면은 진짜 바보 멍청이 똥멍청이에다가 내가 5시간 동안 깨면은 인간이길 포기하고 내 발로 걸어 다닌다.
쓰러지지 않아. 멀린 돌.
어? 어, 오케이. 나이스. 이야, 내가 알던 그 삐부가 맞냐? 피지컬 개 장인이다. 한 번만. 그렇지. 나무 세트 완성이지요. 도망가, 도망가. 쫓아온다. 으아, 으아. 와, 나이스. 이거 무기 진짜 좋은 거랬는데. 이거 보스 때 써야 되는 거 아닌가? 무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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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시. 뭐 줬어? 신발인가? 아, 신발 좋구염. 넘어가구염. 간단하구염. 좋아. 좋아! 걔 강력. 어? 어? 감히 건방지게. 잠깐만. 오! 뭐야!
감자도.
안 되겠다. 이거 써야겠어. 아? 진짜 선 넘네, 이거. 이야! 잠깐만. <laughs> 아니, 저기 왜 못 가는데? <laughs> 아!
감자도.
아니야, 삐부쓰는 바보가 아니야.
<laughs> 에이구, 그냥 가야겠다. 아, 아, 라라라, 헤이, 잠깐 타임! 잠깐 타임. 당충전 타임. 빵 하나만 먹고 바로.
어림없는 소리.
아니야. 우울한 생각을 하니까 슬픈 거야. 정아, I can do it.
쓰레기는 제거해야 돼.
좋아. 당 충전했어. <laughs> 와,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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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썩을 진짜! 죽어. 아! <laughs> 아, 나 진짜 열받네. 진짜. 아, 내가 죽는 게 아니고 저거 죽어야 되는 건데. 3시간. 아직 3시간. 3시간. 한참 남았어. 한참 남았어. 충분해. 충분해. 아, 자, 자. 우와. <laughs> 아.
삐부님 타이머 버그 걸렸나봐요. 시작 때랑 같은 화면인데 시간만 지나가 있어요. 버그인가?
이건 진짜 버그인 듯. 분명히 머리 밟았는데? 와, 다시 어라? 게임 시작 다시 해보겠습니다. 어라? 이거 아이템 안 주는 버그인 듯. 아. 어떻게 진짜 4시간, 아니 4시간은 아니지만 3시간? 이건 이거대로 레전드인데. 좋아요. <laughs> 나쁘지 않아요. 헤이! 헤이! 와, 뭐야? 와, 좋아. 어? 언제 박살나지 이거? 어? 나 희망을 봤어. 희망이 깨질 때도 있는구나. 아! 잘했어, 잘했어. 괜찮았다고 젠장. 아, 너무 멋졌다고. 하. 아, 다시 가야 돼. 와, 내가 갖고 싶었던 까빠다. 아, 미치, 이거 어쩌, <laughs> 야, 이거 어떻게 지나가? 이걸 어떻게 넘어가요? 진짜 이거는 좀 아니지 않아요? 이거? 이건 좀, 이거는 지나가지 말라는 거지. 이거 어쩌라는 거예요, 진짜로. 이거는 좀 아니지 않아? 정신 차려, 김피부. 지금이 한 57분. 골든타임일 수도 있어. 지금이 기회야. 지금이 사실은 골든타임일 듯. 골든타임이다. 이 조그마한 콩알 녀석이 까불고 있어. 넌 뭐야?
바보짓 하지 마.
아! 아니야. 아니야. 끝난 거 아니야. 이게 진짜 1, 2.
Shotgun.
몸통 박치기. <laughs> 아니야, 정신줄 잡아. 55분? 그 시간이면은 부부의 세계 한 편 하는 시간이야. 일주일 동안 기다리고 기다려서 한 편 보는 거잖아. 정신 차려! 정신 차려! 나 진짜 이거 야, 이거 이건 아니지.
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?
솔직히 이건 아니지. 아, 이거 아니지. 이건 진짜 아니지. 아, 이거 진짜 아니지. 이거 진짜 아니지. 진짜 아니지. <laughs> 진짜 아니지.
어?
아, 1분 30초? 진짜 내가 5시간 동안 못 끼면 사람이 아니야.
내 아니다. 사람이 아니야. 어?
5시간 동안 못 끼면은 진짜 바보 멍청이 똥멍청이 인간이길 포기하고 내 발로 걸어 다닌다?
야, 내가 5시간 동안 에다가
어?
무지개색 총공격다!
네, 앙빅 재밌었습니다. 님들! 오늘따라 <laughs> 오늘따라 핸섬하시네요. 투표해주세요. 그럼 저 갔다 오겠습니다. 여러분들 좀 믿고 있을게요. 알겠지? 적당히 해줄 거라고 나 믿어.
A few moments later.
그러면은 5, 4, 3, 2, 1. 아, 뭐지? 근데 왜 결과가 보이는 거 같냐고!
이미 결과는 정해져 있는걸.
이런 씨부레 진짜! 아니! 잠깐 디코? 잠깐만. 여보세요.
삐부 제가 생각하기에 괴식을 애매하게 삐부님이 준비하면 안 돼요.
예. 그러면요?
그냥 어차피 님도 쫀득이 협태 많이 끌려다녔잖아요. 초청해서 그냥 메뉴를 그냥 곤충, 그냥 미럼만 곤충만 넣지 말고 메뉴를 쫀득이한테 맡기면 되잖아.
그 재료로 알아서 요리해 먹는 건 어때?
그래서 한번 물어보려고 했었음. 한때 전문가였으니까.
물어보는 게 아니라 이건 초빙이죠.
그냥.
셰프 초빙이죠.
아, 셰프 초빙 에바야. 나 진짜 안 돼. 나 위장 터져. 네, 내 건강 상태도 좀 잘 아시는 잘 알게 내가 해야, 내가. 그래서 아예 초빙을 해가지고 괴식을 먹어라.
어. 아니 본인이 준비해서 먹나 초빙을 해서 먹나 어차피 괴식을 피할 순 없잖아.
괴식을,
애매하게 그냥 뭐 색깔 이상 카레 뭐 이런 거 하나 먹고 땡치려고 한 건 아닐 거 아니야 솔직히.
아이, 아니지.
아무도 인정 안 하는.
아이, 아니지. 맞아.
그치.
매를 달게 받을라 했었어.
제 거 채팅 한번 채팅 로그 잠깐 봐주실래요? 제가 아까 메뉴 두 개 이렇게 해놨었거든요.
<laughs> 메뉴 2개? 삐부 반캠 괴식 메뉴는 슈퍼 미롬 호롱이 번데. 아, 다 진짜 아니, 아, 그게 아니고. <laughs> 아, 진짜 그 와중에 삐부 디코 받아봐.
제가
소소소소소소소소소 좀비 진결 소소소소소. 완전 이분 악취색이네. <laughs> 괴식 메뉴.
아니 근데 솔직히 말해서 죄송한데 협태해가지고 뭐 공포게임 3시간 그분 살짝 제가 좀 화났었거든요 보고서.
어. <laughs>
공포게임 3시간 해주고 뭐 적당한가요? 그런 거 물어볼 거면 왜 하냐고 협태를. 그래서 제가 보기에 쫀득님한테 물어보면은 99.8% 확률로 섭외는 가능하니까 쫀 셰프님한테 한 집도 맡깁시다.
열렬한 시청자거든. 응, 그래.
쫀 셰프님한테 오더 넣읍시다.
응.
삐부 혼자 반캠 해가지고 먹으면은 좀 살짝 밋밋한 감도 없잖아 있잖아.
좀,
쫀득이 한번 불러가지고 아니면은 삐부가 뭐 가서 먹던가.
나,
거기가 딱 스튜디오니까.
한번 물어봐보요.
유튜브 각도 이렇게 야무지네. 근데 내가 봤을 때.
유튜브 아, 나 진심, 나 괴식 진짜 한 번도 안 먹어봤고 먹어보고 싶지도 않았는데.